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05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5편 3절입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를 위해 준비한 길을 오늘 보여주고 싶구나. 내가 끊임없이 너를 인도하기 때문에 네가 고요한 가운데 안식하며 나의 존재를 느낄 수 있는 거란다. 네가 잘 사는 것이 내 계획이며 나는 그 삶을 만들어가는 예술가란다. 신성한 예술가인 나와 가까이 머무는 일에 집중하렴. 또 너의 삶에서 내가 나의 길을 이루어갈 때 나를 신뢰하도록 사고를 훈련하고 또 훈련하기 바란다. 모든 일에 기도하고 그 결과는 나에게 맡기거라. 내 뜻을 두려워하거나 의심하지 말거라. 내 뜻은 너에게 가장 좋은 바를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이란다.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나를 향한 절대적인 신뢰 속으로 깊이 뛰어들거라. 영원한 팔이 그 아래에 있단다. 주의 영원하신 팔이 우리를 떠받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다 하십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보십시오. 그리고 뛰어내려 보십시오. 주의 팔이 우리를 안아 올리는 놀라운 일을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뜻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이루시는 것입니다. 2023년 마지막 주간, 2023년을 돌아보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지 모르나 선하고 이로운 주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또한 그 손은 새해에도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믿고 의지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한 새해를 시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2023년 마지막 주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 여러 가지 복잡하지만 단 하나 주님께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좋은 뜻으로 우리를 지키신다는 그 말씀 하나 마음에 의지하려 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